안녕하세요. 저희는 울랄라 세션입니다.
세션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저희가 또 이번에 십일월 십구일 첫 정규 앨범 Rejoice 발매에 앞서서 매거진의 그 사진을 찍, 찍으러 왔는데 오늘 그 헤어 스타일링 그리고 메이크업을 우리 또 박호준, 박호준 디자이너님께서 그 운영하시는, 그죠, 호준 형님.
네. 네. 호준 형님. 호준 형님 좋아.
그 이제 헤어샵에서 지금 오늘 헤어를 받고 지금 어때요?
어우, 사람이 됐어요.
사람 됐어요?
예.
그렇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네, 덕분에 울랄라세션 그 전에 그런 약간 이미지들, 약간 오빠 같은 동네 형 같은 이미지들을 살짝은 벗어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.
한글 탈 때. 네.
또 오늘 원장님께서 머리를 또 직접 만져주셔가지고 참 너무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앞으로 박호준 헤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울랄라세션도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울랄라세션 화이팅!
화이팅!
박호준 헤어 화이팅! 울랄라세션이 박호준 헤어를 응원합니다. 화이팅!